오늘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가지고 소망 있는 답변, 소망 있는 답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롭게 쓰여지는 말 신조어라고 하죠. 어, 한국말 중에 신조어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 중에 답정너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답정너. 이게 무슨 뜻인가 찾아보니까 답은 이미 정해져 있고 너는, 어, 대, 너는 대답만 하면 된다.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대답만 하면 된다 하는 말의 약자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듣고 싶은 대답을 정해놓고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 상대방이 아무리 에, 답을 에, 자기의 의사를 따라서 잘 한다 하더라도 이 답정너, 예, 답이 정해져 있는 사람, 자기가 듣고 싶은 대답이 정해져 있는 사람은 뭐 누가 어떤 대답을 하든 상관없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답변을 들을 때까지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처한 상황이 이 답정너의 상황처럼 보입니다. 그 이유는 당시에 대제사장들이 이제 돈을 주고 사온 더둘로라는, 성경에서 변호사라고 번역을 했는데 그 웅변가, 그 사람은 어, 사도 바울의 구체적인 증거도 없고 증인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사도 바울이 사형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말을 합니다. 게다가 이 재판을 주관하는 총독 벨릭스라는 사람, 그동안 많은 뇌물을 받아왔고, 그러니 뭐 진실을 따져서 재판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유대인 산헤드린 공회의 의견을 더 많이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마 더 많은 돈을 주고 더 많은 뇌물을 주는 사람에게 아마 유리한 재판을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든 무조건 사도 바울을 사형 대상자로 만드는 것이 유대인들의 목표였던 것이죠. 벨릭스 총독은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진실한 재판 별로 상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십 절에 보면 총독이 바울에게 이제 답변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아주 그가 교만하고 자기의 권위를 아주 과시하는 그런 모양새로 사도 바울에게 답변의 기회를 줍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머리로 표시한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고갯짓을 하면서 예, 말해보라. 아, 이렇게 고개를 젖혀가면서 어, 튕기면서 어, 사도 바울에게 이제 말해보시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아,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제 십 절 하반절부터 자기 자신의 답변을 시작합니다. 더둘로는 아주 이 총독을 칭찬하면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냥 벨릭스 총독에 대해서 객관적인 사실만 언급하면서 인사하고 답변을 시작합니다. 어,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예, 여러 해 전부터, 육 년 전부터죠. 육 년 전부터 총독 벨릭스가 이 유대 지역까지 관할하는 재판하는 총독이 당신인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그 정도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더둘로의 그 고발이 어, 얼마나 터무니없는 것인지 사도 바울이 답변을 합니다. 그 첫 답변의 내용이 그래요. 바울이 지금 총독 벨릭스 앞에 선 날이 그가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올라온 지 열이틀, 십이 일이 지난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사도 바울이 처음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초대교회 지도자였던 사도 야고보를 만났죠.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예루살렘에서 결례를 시작해서 칠 일째 되는 날 끝마쳤습니다. 바로 그날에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바울을 쳐 죽이려고 했고 영문을 알지 못하는 천부장은 바울을 로마군 요새의 감방에 투옥시켰죠. 바울이 로마 시민임을 알게 된 천부장은 제팔 일째 되는 날에 바울을 산헤드린 공회에 세웠고 구 일째 되는 날 바울에 대한 유대인들의 암살 모의 사실을 들은 천부장이 그날 밤에 바울을 가이사랴 총독 벨릭스에게 이송을 시켰던 것입니다.
어, 이송된 다음 날 십 일째 되는 날에 이 가이사랴에 도착한 바울은 그날부터 헤롯 궁에 에, 이 가두어졌고 예루살렘을 떠난 지 닷새 만인 십삼 일째 되는 날에 바울은 총독의 법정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예루살렘에 자기가 올라온 지 열이틀밖에 지나지 않았다. 자기는 열셋째 날 지금 이 법정에 섰다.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이렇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자기가 숨가쁘게 시간을 보냈는데 그 기간 동안 어떻게 자기 자신이 로마 제국의 평화를 위협하는 폭동이나 반란을 꾀하고 시간상으로 그것은 도저히 불가능하다 하는 것을 밝히기 위함이었습니다. 어, 그러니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내용처럼 자기 자신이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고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은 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것을 본 사람도 당연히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십삼 절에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렇죠. 증인은 없는 겁니다. 돈을 받고 고발하는 사람은 있고 박수부대처럼 그 옆에서 옳소이다 말하는 사람은 있지만 누구 한 명 나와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한 것을 들은 사람 말해보시오 라고 할 때 아무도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 답답한 상황, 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 그의 신앙 고백이자 복음을 지혜롭게 소개하는 답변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여기서 밝히는 바 십오 절의 의인과 악인의 부활은 당시의 바리새인들이 믿는 바 부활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답변과 더불어서 그 자리에 바리새인들이 있었다면 사도 바울이 그 사도 그 바리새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는 접촉점을 만들고자 했던 것이죠. 정말 사실 어처구니 없는 이 고발 앞에서 바울은 너무너무 기가 찼지만 그는 차분하게 그리고 더둘로의 어리석은 변론에 분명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이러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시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에 십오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을 붙잡아 갈 것이다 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시면서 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하셨습니다. 어, 미리 변명할 것을 궁리하거나 하지 마라. 어, 그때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어, 이 말씀은 미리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라 라는 뜻이라기보다 염려하지 말라라는 뜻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어, 기도하며 준비해야죠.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어, 누군가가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할 때 답변할 수 있도록 지혜롭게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너에게 어떤 소망이 있느냐라고 묻는 자에게 답변할 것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항상 준비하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어떤 소망이 있는 자의 삶으로 보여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너, 너에게 어떤 소망이 있느냐, 예, 너에게 어떤 소망이 있느냐 라고 묻지 않겠습니까? 소망 없는 자처럼, 낙심한 자처럼 그렇게 살아서는 아마 이런 질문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소망이 있습니까? 오늘을 살며 내일을 바라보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향해 물어봅시다. 나는 소망 있는 자인가? 나의 내일의 소망은 무엇인가? 그리고 누군가가 또는 나 자신이 질문할 때 당신의 소망이 무엇이요? 라고 질문할 때 하나님의 소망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소망 안에서, 복음의 소망 안에서 오늘을 해석하고 내일을 바라보며 살아가노라고 답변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자신 스스로를 향한, 세상이 우리를 향한 인생의 질문 앞에서 소망, 하나님의 소망으로 항상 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